해볼래? 루시안 노플. 이거 다 잡았다. 자, 매드무비 브금 틀어주세요. Legends never die. 월식들 지린다. 이거지! 이 맛에 제다거든. 어? 취한다, 취해. 요네 조쓰레기 챔프. 진짜 쟤, 진짜 쟤 존나 못한다. <laughs> 아이, 개꿀잼이네.
님 근데 진짜 요네 왜 크크크.
내가 내가 카시라면 이 웨이브 먹으러 온다. 카시오페아 올 때 됐는데. 음, 십오 초 지났으니까 딱 오 초 뒤에 정확히 온다. 들어가시고요.
포탑을
소렌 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Carry. 아, 또 승격전이네. 아, 이게 요즘 제가 이제 mid에서 mage meta가 시작이 되고 top으로 가는 게 이제 승률이 되게 잘 나오기도 하고 top 요네가 되게 편해지기도 하고 텔을 안 되는 meta였어가지고 top이 저마다 탈진을 들 수 있어서 그 라인전도 커버 칠 수 있고 좀 세게 가져갈 수 있고 bottom carry meta라 정글들이 top에 많이 안 와가지고 요네를 top으로 많이 돌렸는데, 근데 이제는 top에 막 선체 파괴자 이런 거 가져오고 하니까 뚫리질 않아서 다시 그냥 mid 요네를 쓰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mid로 가져오긴 했는데, 사실 mid도 이런 좀 공격적인 pick들 말고 일 tier 애들이 이제 백스, 아리 막 이런 애들이잖아. 그냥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원딜 carry meta라서 mid가 그냥 도구가 됐어. top도 그냥 혼자서 게임하는 선체 파괴자 이런 거 하고, mid도 이제 도구만 한, 도구만 하니까 도구들이 좋아 그냥. 요네가 설 자리가 top이고 mid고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긴 하다. 아, 근데 이게 빨리 이게 그게 돼야 돼. 선체 파괴자 nerf가 돼야 돼. 원거리, 아, 못 먹었네. 원거리 대상으로 nerf를 한다고는 하는데 저 근거리 대상으로도 nerf를 시켜야 돼. 저게 nerf가 되지 않는 한 활약하기에는 조금 많이 힘들 것 같긴 해요. 아, 요즘 근데 mid 자체가 진짜 그냥 씨씨 있고 좀 소규모 교전 좋은 라클 빠른 이런 애들이 그냥 너무 좋아. 막 아리나 빅, 백스가 이제 예를 들 수 있겠죠.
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진실.
너 너무 무리했다 니달리아. 여기 우리 구역이다. 그냥 결론은 제가 주저리주저리 떠들었는데 그냥 top은 선체 파괴자 갈 수 있는 애들 그게 좋고, mid는 정글 도와주고 원딜 care할 수 있는 그런 아리, 백스, 베이가 이런 애들이 좋은 것 같고, 그다음에 원딜은 그냥 닭, 제리, 징크스 이 두 개. 상체에서 아무리 그냥 걔 염병을 떨어도 상대 원딜 제리, 징크스 잘 크면은 그냥 뭐 아무것도 못해. 역시 있을 줄 알았지. 공을 빼줘? 맞아? 들어가진 않을게요. 루시안 탈진이 있어서. 이렇게만 해도 상대 루시안 아, 앞에 farming하러 못 나오거든. 근데 갑자기 farming하러 나온다? 그럼 뒤에 무조건 니달리 있는 거예요. 나 탈진 이제 도니까 탈진 도는 타이밍에 한번 제껴보면 될 것 같은데.
아, 까비.
그냥 집 갔으니까 이거 라인 이득만 보면은 이득임.
들어가는 타이밍 있나요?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냥 상대 스킬 빠진 턴 혹은 상대 정글 위치가 정확히 보였을 때 혹은 내가 씨에스를 안 놓치는 선에서 그 세 개 중에 한 개라도 딱 저, 그 상황이 나오면 스킬을 막 빼는 게 아니에요. 얘 노플 잡았다 너. 들어가시고. 아카가 너무 좋았다. 따봉? 뭐야, 나 왜 꿀벌이야? 야, 따봉이 없냐? 이거라도 받으세요. 이거 안 오네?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아, 아, 이거 니달리 풀 보고 쓸걸. 진짜 너무 아! 아, 이거 빼야 되는데. 아, 이거 와줘야 돼. 아, 아, 안 할 거야? 케네나? 오케이. 확인. 나 좆됐다 이거. 라인, 라인, 대포 라인 다 태웠다 이거. 캐리 좀 응해. 아, 뭐야, 루시안 절로 갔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미안해 얘들아. 내가 방금 개실수했다 진짜. 이거는 이거 지면 내 탓해라. 가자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,
전장의 지배자.
넌 씨에스 압수야 임마. 어? 너 너무 못해. <laughs> 진짜 가네. <laughs> 아, 이러면 좀 미안해지는데? 와, 이제 성순이 형이 나한테 말대꾸도 하네. 요네 전령 가라고? 맞나 이거? 영킬 삼 데스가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볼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루시안 노플. 이거 다 잡았다. 자, 매드무비 브금 틀어주세요. Legends never die.
더블 킬.
아? 티티 빵빵 티티 빵빵. 이거 잡자고? 피해주고? 미니깔?
못됐다. 나 잡으러 온다. 제발. 할렐루야. 너 뒤질래? 너 뒤질래? 너만 친구 있어? 야, 너만 친구 있어? 지나가요. 자, 이 문어는 어떻게 피하냐? 아!
근데 여기서 궁으로 대시 빼게 한 다음에 못 뺀 것 같아요. 저 이거 간, 간 듯? 자, 니단에서 살짝 걸고, 자 여기서 이제 진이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 이렇게 기다린 다음에 기도하면서 이제 살짝 진 커튼콜 기다리면서 진이 미필인지 아닌지 딱 검수한 다음에, 네.
일라오이나 막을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그 미안해요 형님들. 뜨끈하게 무시하고 살짝 일로 들어가면서 궁 타고 들어가시고 루시안 노플. 자, 용가자 들어가자. 어, 혼자 왔어? 감당 가능해? 일라야? 야! 넌 <laughs> 아, 일라오 형, 형은 다 계획이 있었구나. 방심을 위한, 방심을 유도한 어그로였네. 나는 바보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아닌데요, 똥인데요 이렇게 연기하면서 딱 이제 방심 유도해서 징크스 궁으로 용 뺏는. 이게 돌았나? 자, 나 돌풍 돌아가지고 너 뒤진다 징크스야 진짜. Q. 자, 징크스 사망 삼 초 전. 바이오. 어, 뭐야, 세주 형님이 날 안 해? 아, 뭐 이거 뭐 팬미팅이야? 창피하게. 아, 이거 사실 세주 형님 캐리한 거지. 알아봐 주셔서 감사하네. 뭐 월클병이야. 그냥 알아본 거 인사한 건데. 내가 채팅으로 나 릉빵임 님들 나 나 다 나한테 무릎 꿇고 레드불로 다 나한테 주셈. 내가 이랬어? 이래야 월클병이지.
나는 그냥 릉빵님이네 하고 이제 알아보길래 그냥 아 알아봐 주시네 이렇게 말한 것 뿐인데.
주모 오늘 장사 끝. 샷다 내려.